오늘 지금 내 얼굴을 봤거든 내가. 근데 뭔가 오늘 줄넘기를 하고 나니까 좀 붓기가 빠진 느낌인 거야. 그래가지고 얼굴이 좀 좋아 보이거든? 그래가지고 원래 곱창전골을 먹으려고 했어. 근데 이게 살 빠진 게 느껴지잖아. 근데 또 먹으면 또 붓거든. 자고 일어나면. 그래서 안 먹으려고. 나의 얼굴을 위해서. 얼굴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네? 역시 잘생긴 건 항상 짜릿해. 항상 즐거워. 항상 항상 항상. 오케이 오케이. Handsome guy, handsome guy. 난 handsome guy. 난 좀 많이 잘생겼어. 난 좀 많이 잘생겼어. Yo yo. 나 나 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무부.